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유년부의 김현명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부의 김수열 목사님입니다.
그래요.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있죠.
네, 오늘은 우리 초등부와 유년부가 함께 언박싱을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뭘 언박싱 할 거냐면은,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지치고 힘들어하는, 하지만 잘 견뎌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바로 어린이주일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린이집 와!
어린이주일 선물을 유년부에서도 준비하고 초등부에서도 준비했는데, 한번 어, 본 소문을 들어보니까 초등부에서 막 엄청난 선물을 준비했던 소문을 들었어요.
아, 저희가 여름 성경학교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 영혼을 갈았습니다.
아, 겨울 성경학교겠죠.
아, 겨울 성경학교네요.
<laughs> 예, 아, 그래서 우리 유년부도 우리 친구들에서 한번 준비해봤는데, 우리 그래서 한번 서로의 한번 선물을 한번 언박싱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소개하는 시간을 준비해봤어요. 자, 우리 한번 겉모습부터 한번 보여줄까요? 하나, 하나, 둘, 셋. 와, 무슨 이쁘죠, 우리 유년부 거는.
와, 오, 너무 예쁘네요.
아, 근데 초등부 거는 무슨 뭐 이렇게 커요?
여기
이거 약간 그, 어, 장난 아닌데?
저희 투박하지만 여기 영혼을 갈았습니다.
아, 그래. 우리 이쁜 건 우리가 더 이쁜데, 약간 여기 스타일이긴 한데, 뭐, 아무튼 좋아요.
<laughs>
자, 우리 한번 우리, 이게 뭐가 들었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 뭐가 들었는지 한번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우리 보니까 여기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먹을 게, 간식이 많이 있어요. 우리 한번 간식을 한번 서로 보여주도록 할게요. 한번 우리 초등부 엄청 많은데, 목사님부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저희는 여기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 초코바, 이 초코바가 우선 있는데요.
보여주시겠어요? 오, 장난 아니야.
아, 그렇지만 여러분 짬이랍니다.
오. <laughs> 아, 여러분, 짭이, 짭이 뭔지 모르는 친구들은 좀 있으면 뭔지 알게 돼요.
<laughs> 초코바.
짭이 뭔지.
네, 목사님이 고운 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필살기 킨더 초콜릿, 이 초등부의 필살기입니다.
<laughs> 와, 이게, 이게 좋지. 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는데, 킨더 초콜릿.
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진짜 좋아하는 모구모구, 목사님 모구모구를 열심히 발품 팔아 찾아서 준비했습니다.
어. 오. 와, 자, 먹으면 크니까 좀 뒤로 하고. 킨더 초콜릿하고 얘네를 앞으로 좀 뺄게요.
그리고
이야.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먹고 싶다고 쪼르던 여기에 있는 이 감자칩, 이 프링글스와 여기 오레오를 또 준비했습니다.
와, 이건 내 최애 과자인데. 와, 감자칩과.
하지만, 하지만 이것도 노브랜드 짬이에요, 여러분.
아, 노브랜드는 짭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이거가 나름의 또 하나의 브랜드예요. 아주 좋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이거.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에이비씨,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초콜릿.
아, 이거 무슨 초콜릿이 이렇게 많아. 애들 이 다 썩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어머니들이 싫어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어, 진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홈런볼과 여기 칸초를 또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올리, 여기 올리자면 좀 위로 올리게 해줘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또 망고 젤리.
어? 무슨 젤리도 있을 거?
목사님이 망고 젤리 이렇게 준비.
와.
목사님이 시험 때마다 이 망고 젤리를 하나씩 먹는데요. 우리 친구들 위해서 망고 젤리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동생이랑 나눠 먹으려고 여기 꼬깔콘과 오감자 하나씩 또 들어갔습니다.
어, 동생이면은, 어, 우리 유년부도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럼요, 우리 또 우리 아이니는 또 아라랑 나눠 먹고, 우리 희주는 희준이랑 나눠 먹고, 꼭 우리 나눠 먹어요, 친구들.
<laughs> 아. 짠! 자, 와, 여기 초등부도 되게 많아요. 우리 친구들이 커서 그런가? 근데 되게, 어, 그래요. 이 써보면 어떡하지? <laughs> 우리 친구들 이 잘 닦아야 돼요.
<laughs> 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유년부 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유년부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슝슝.
자, 유년부는 수가 많진 않아요.
와.
왜냐면 우리 친구들이 과자를 또 너무 많이 먹, 과자 많이, 많이 먹고 그러면은 우리 어머님들이 또 싫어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 이, 이도 썼기 때문에 대신에 목사님이 고르고 고른 심혈을 기울여서 고른 고퀄리티 과자들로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한번 잘 보세요. 첫 번째, 자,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뿌셔뿌셔!
또 안에 비장의 무기가 숨어 있더라고요.
특히 우리 친구 제일 좋아하는 불고기 맛으로 다 골랐어요.
와.
아마 다 전부 다 불고기 맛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또 좋아하는 맥스봉!
와.
그것도 큰 사이즈예요.
맥스봉.
작은 사이즈는 또 우리 친구 너무 작으니까, 그죠?
우와.
지금 많이 컸는데, 그죠? 그리고 마지막! 최고 비장의 무기 바로 누텔라!
비장의 무기라고.
이거 아까 그 과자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른 거예요.
맞아요.
자, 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약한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우리 유년부는 더 다른 걸 준비했기 때문에 과자는 조금 적지만 더 이쁘고 더 우리 친구 좋은 것들로 꾸몄답니다. 자, 우리 먹, 먹을 거 간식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우리 간식 왜 또 준비한 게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요. 간식 외에 우리 친구들을 위해 꼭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그럼 그게 뭔지 한번 볼까요?
자, 이제 먹을 것은 끝났는데요. 우리 친구들 초등부에 기쁜 소식과 나쁜 소식이 한 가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뭐부터 들을래요?
자, 좋은 소식이야. 기쁜 소식이야.
맞아요. 좋은 소식은요, 우리 친구들 이 과자가 엄청 많았다는 것. 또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편지를 썼어요.
오, 감동.
근데 우리 친구들이 목사님 얼굴 나오면 너무 싫어하는 거 알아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선생님의 얼굴을 함께 넣었답니다.
이게 더 좋다.
편지를 꼭 <laughs> 읽어주세요.
<laughs> 아.
자, 그렇다면 나쁜 소식은 우리 편지와 먹을 걸 받았으면, 육의 양식을 받았으면 뭘 먹어야죠? 영의 양식도 <laughs> 먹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목사님이 하나씩 넣었어요.
어, 공과.
꼭 빠지지 않고.
아, 이거 좋은 소식인데? 나, 나쁘지 않은데?
벌써 우리 친구들의 야유하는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목사님.
에이, 이거 야유할 줄, 야유하는 친구 없, 없죠?
어, 벌써 보고 있어요, 목사님이.
에이.
우리 친구들, 여기에 우리 친구들의 영의 양식을 넣어놨으니까 우리 육의 양식도 먹고, 교회 와서 예배하고, 또 이 열심히 공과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참! 근데 목사님 또 유년부에서 비장의 카드를 하나 더 준비했다고 들었어요.
그쵸. 유년부는 과자가 적은 대신에 우리 정말 좋은 것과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정말로 우리 선생님, 우리 친구들 선물부터 드릴래요?
와!
이벤트부터 드릴래요?
이벤트요, 이벤트!
자, 목사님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 이 선물의 이름, 짜잔!
아.
어린이주일 선물 꾸러미. 목사님이 우리 마음을 담아서 여기다가 한마디 적었어요. 우리 좀 받게 되겠지만 목사님, 목사님이 한번 읽어줄게요. 자, 어린이주일 선물 꾸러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그동안 교회도 오지 못하고 집에만 갇혀있는 시간을 잘 이겨낸 우리 예담유년부들을 위한 선물! 짜잔! 이쁘게 딱 꾸몄어요, 우리 친구들.
와!
자, 이게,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자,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오! 여기 머리가 달라지신 것 같아요, 목사님.
아, 그러면 여기, 여기 바람 불면 돌아가는 거 이거 있죠? 있죠? 자, 우리 선물에 짜잔!
바람개비.
이렇게 바람개비 헤어핀이 하나씩 다 들어있어요. 머리핀이 하나씩 다 들어있어요. 이게, 어, 우리가 이번 주까지 현장 예배 못 드리고 같이 병행해서 드리고, 다음 주부터는 우리 현장 정상적인 예배 공과 공부까지 다 진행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다음 주에 어떻게 보면은 교회에 다 올 수 있는 첫 번째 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다음 주에는 교회 올 때 얘를 하나씩 머릿속에 받은 걸 다 머릿속에 이렇게 끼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목사님 껴 끼고 돌아다녀 봤는데 걸을 때마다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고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되게 앞에서 보면은 너무 귀엽고 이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는 이거를 머리, 머리에다 다 끼고 오는 거예요. 알겠죠? 선물 받으면 꼭 잃어버리거나 망가뜨리지 말고 꼭 가지고 오는 거예요. 알겠죠? 자, 마지막 대망의 비장의 선물은 뭐냐면은 바로 짜잔!
두둔.
이게 뭐, 이게 뭐냐면은 쓰리디 퍼즐이에요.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목사님이 찾고 찾아서 아주 재미있는 퍼즐을 준비했어요.
와.
근데 이게 그냥 이게 성경의 이야기로 된 퍼즐인데요.
와.
이게 한 서른 가지가 돼서 친구들마다 종류가 다 달라요. 다, 다 달라서 만들고 나서 사진 찍어서 친구들이 나는 무슨 내용 만들었다, 나는 무슨 내용 만들었다 이렇게 공유해도 되고요.
와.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평면에 이렇게 틀, 이렇게 그림 맞, 맞추는 그런 퍼즐이 아니라 다 만들면은 짠 하고 쓰리디로 딱 만들어지는 퍼즐이에요. 기대가 되죠?
대박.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한번 만들어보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그래서 내 방이나 책상 위에다가 딱 올려놓으면은 멋진 장식물이 될 수 있고, 그걸 보, 뭐 보면서 성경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볼 수 있어요.
오.
자, 우리 친구들, 이 선물이 유년부의 바로 비장의 무기입니다. 자, 한번 우리 친구들 이거 받아서 잘 만들어서 한번 사진을 찍어서 인증샷을 올려주면은 우리 친구들에게 달란트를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주에 두 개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어, 머리핀 바람개비, 바람개비 머리핀을 머리에 달고 오, 오는 거, 그리고 이 퍼즐을 만들어서 인증사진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줘서 달란트를 받는 거 알, 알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 유년부의 선물이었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이제 유년부와 초등부의 언박싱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어, 목사님, 그런데 또 유년부에서 준비한 초초 필살기가 남아있다고 들었는데요.
아, 이거는 내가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뭐냐면은 이 선물 안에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이름이 써져 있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마음을 담아서 쓴 편지가 들어갈 거예요. 이건 샘플이라서 주인이 없어서 편지가 없어요.
우와.
어, 이건, 이건 없, 없고 우리 친구들 보면은 이제 다 우리 친구들마다 다 다른, 선생님마다 다 다른, 다 우리 친구들을 위한 마음이 담긴 편지가 이 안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우와.
그래요. 자, 우리 여기까지 언박싱 한번 다 해봤는데, 아, 우리 초등부, 유년부 둘 다 선물이 아주 빠방하고 아주 아, 이쁘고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좋습니다, 목사님.
자, 우리 열심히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열심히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초등부 목사님의 한마디 한번 듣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느냐고 힘들고 어려웠죠. 우리 선생님들과 목사님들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싶어서 이렇게 예쁜 선물들을 가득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먹고 또 이거 보고 만들고 우리 힘내서 다시 한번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유년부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 한 말씀 해주시죠, 목사님.
그래요. 아, 우리 친구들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지금도 집에서 온라인 개학을 해서 온라인으로 공부하고 있지만 정말 고생하고 있지만 이제 우리나라는 거의 끝났거든요. 이제 곧 있으면은 학교도 갈 수 있고 바깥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교회도 올 수 있어요. 특별히 오월 오일만 지나면 우리 교회도 모든 게 다 오픈이 되고 오월 십일부터는 예배도 정상적으로 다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같이 잘 견뎠으니까 마지막까지 잘 견뎌서 우리 이 멋진 선물 받고 오월 십일 날 우리 교회에서 다 같이 유년부실과 초등부실에서 다 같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